예배는 하나님이 이기는 시간이다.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찾는 자가 예배하는 자이고 하나님은 예배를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이 한 시간의 예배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인생의 문제와 아픔과 모든 고뇌들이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이 두 번이나 패배를 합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그 패배한 전쟁에 하나님의 법궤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어야 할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으로 빼앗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은 그 블레셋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악성 종기가 블레셋에게 임해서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법궤가 이스라엘에 돌아와서 사무엘이 미스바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놓고 외칩니다. 이전까지는 너희들이 우상 숭배를 했을지 몰라도 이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그러니까 6절 말씀 보여줘 보세요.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러다가 그것을 제물로 삼아 주님 앞에 쏟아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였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주님을 거역하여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하였다. 미스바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다툼을 중재하던 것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가 다시 돌아온 걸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봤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회개하고 금식하니까 다시 이스라엘을 치려고 전쟁을 준비하고 쳐들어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 대답을 했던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사무엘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선포하는 겁니다.
지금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우상숭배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위해서 그냥 모인 것이 아니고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하기 위해서 모인 겁니다. 이들은 전쟁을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닙니다. 전쟁을 위해서 어떤 마음의 각오나 어떤 무기나 훈련이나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저 이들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던 겁니다. 싸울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닌 것이죠. 그리고 이미 블레셋과 두 번을 전쟁을 치른 그 전쟁에서 두 번 다 졌습니다. 이미 그들에게는 블레셋이라는 나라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과 이런 현실 속에서 블레셋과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객관적으로 데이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금식하며 기도한 모임과 아예 처음부터 침략을 위해서 준비했던 군인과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전쟁을 준비했던 블레셋 군인들이 당연히 이기죠. 아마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 때를 이용해서 금식하는 그들을 치려고 올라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이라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행동이 가장 현명한 행동일까요? 첫 번째, 금식하면서도 싸운다. 두 번째, 도망간다. 어떤 게 이들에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저 같았으면 도망갔을 겁니다. 싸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싸워봐야 이거는 이길 수 있는 전쟁도 안 됩니다. 밥을 먹지 않은 백성들이 어떻게 군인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맞나 싶을 만큼, 유대인들이 맞나 싶을 만큼 훌륭한 믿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8절 말씀이죠. 그들이 사무엘에게 가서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간청하였다. 이들은 이전까지 우상 숭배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던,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앞에서, 그 두려움 앞에서 이들은 우상 숭배를 다 치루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블레셋을 이겨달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이전과의 모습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사람이 회개하면 그 전에 있었던 모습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숭배 때문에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겼고 그들도 전쟁에 하나님 앞에 전쟁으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우상숭배를 버리고 회개했더니 그들의 마음의 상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길 수 없는 전쟁 앞에서, 현실 앞에서 그들은 자신을 의지한 것도 아니고 자신의 힘을 의지한 것도 아니고 자신의 군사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에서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사무엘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오늘 이들의 모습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의 성도는 이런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우리 삶에 어떠한 인생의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그것이 내 삶에 위태하고 어려운 순간이라 할지라도, 위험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 순간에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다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손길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의 미래가 있고 우리 인생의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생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 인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셔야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에서 누가 이기겠습니까? 블레셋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블레셋이 이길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그 어떤 힘도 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에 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무기력하게 전염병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이 아무리 날고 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무슨 힘을 쓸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무슨 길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현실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고 믿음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려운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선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안전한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1967년도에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가 전쟁을 치렀습니다. 아랍 군대, 연합 군대와 그 조그만한 이스라엘 민족, 누가 그 전쟁에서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아랍 연합 군대가 이길 수밖에 없죠. 지금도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은 아주 작습니다. 땅 크기를 보면은요, 우리나라 충청남북도 만합니다. 되게 작은 나라잖아요. 1967년도에는 더 작은 나라였습니다. 나라도 아니었죠. 그런데 정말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 아랍 국가와 전쟁을 치렀는데 이스라엘이 6일 만에 그 아랍 연합군을 격파시킵니다. 기적이 일어나죠. 그래서 세상은 세계 전쟁사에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외신들이 그 당시 이스라엘 총리였던 베긴 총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막강한 아랍 연합 국가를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 총리가 대답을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군대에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명령이 있습니다. 그 명령이 무엇입니까? 이 베긴 총리가 한마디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 군대에는 나를 따라오라 라는 명령밖에는 없습니다. 전군 앞으로, 그런 명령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이 명령밖에는 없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베긴 총리가 했던 이 말이 우리 신앙과 믿음의 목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을 앞서서 전진 앞으로, 우리가 아무리 힘과 능력으로 내가 내 힘으로 전진 앞으로 해봐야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를 따르라. 자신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 거기에 우리의 승리가 있고 우리의 이기는 전쟁이 있는 것이지, 전진 앞으로 내 힘을 믿고 세상과 싸울 때, 인생과 싸울 때 우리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전쟁의 승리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우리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따라갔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을 때 우리 인생에 참 승리가 있고 우리 삶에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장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갔을 때 거기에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하루를 살면서 인생의 승리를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갔을 때 우리 삶 가운데 매일 믿음으로 이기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것이라 믿고 그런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는 승리하는 자리입니다. 9절 말씀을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을 한 마리 가져다가 주님께 온전한 번제물로 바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달라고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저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와 원칙을 말씀해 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기도 부탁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옵니다. 우리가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기도 부탁을 하죠. 그러면 사무엘은 기도 부탁을 받으면 무엇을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를 해야겠죠. 순서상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합니까? 어린 양을 잡아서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먼저 번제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립니다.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예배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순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습니다. 사무엘은 왜 기도보다 제사를 먼저 드렸을까요? 왜 예배를 먼저 드렸을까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은 아주 긴급하고 급박한 상황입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다 죽어야 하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 급박하고 긴급한 상황이면 하나님 앞에 다 만사를 제쳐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먼저 드렸어야죠. 근데 사무엘은 기도보다는 어린 양을 잡아서 번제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먼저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요청입니다. 우리의 간청이죠. 예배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감사의 제사이고 예배이고 영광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거고, 예배는 우리의 삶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먼저여야 될까요? 영광이 먼저일까요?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 먼저일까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먼저이죠. 제사가 먼저이고 예배가 먼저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급박하고 간절하고 소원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순서에 맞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먼저 제사와 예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영적인 질서이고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성도의 자세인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것을 보여주었고 또 그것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이죠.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다가왔다. 그러나 그때에 주님께서 큰 천둥소리를 일으켜 블레셋 사람을 당황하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하였다. 이스라엘 사람이 미스바에서 나와서 블레셋 사람을 벳갈 아래까지 뒤쫓으면서 무찔렀다. 저기 사무엘이 기도했나요? 기도 안 했습니다. 그냥 제사 드리는 중에, 예배 드리는 중에 하나님이 천둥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기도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제사가 먼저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천둥 소리로 블레셋을 두렵게 떨게 하셨고, 그때를 기회 삼아서 이스라엘이 블레셋 미스바에서 나와서 벳갈까지 그들을 쫓아가면서 그들을 다 물리쳤습니다. 이들은 전쟁을 치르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냥 금식하며 기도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13절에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으로 들어오지 않았다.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의 손이 블레셋 사람을 막아 주셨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무릎 꿇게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던 사람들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죠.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고, 블레셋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세상의 힘이 이스라엘 앞에서 무릎 꿇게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세상이 무릎을 꿇어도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릎 꿇게 해주셔야 세상도 우리 앞에 무릎을 꿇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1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하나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놓고 우리가 여기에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 하고 말하면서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지었다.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에벤에셀. 여러분, 이 에벤에셀이라는 고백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만 할 수 있는 고백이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들에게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고백이 에벤에셀입니다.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이 에벤에셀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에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무릎 꿇는 그런 에벤에셀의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는 누구, 어떤 자들일까요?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드리는 자, 하나님 앞에 먼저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 내 삶이 아무리 급박하고 내 삶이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는 자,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것이고 에벤에셀로 축복하셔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와 예배하는 자를 축복하십니다. 그거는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제사하는 자, 왜 예배하는 자를 축복해 주시는 줄 아십니까? 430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노예 생활을 해서 탈출시켜 주십니다. 그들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세의 리더십이 강해서요. 모세가 아주 뛰어난 민족의 지도자이기 때문에 모세의 리더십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탈출했습니까? 모세는 출애굽에 있어서 하나도 공요한 그 공의나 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왜 탈출시키셨냐면 이유를 아예 처음부터 말씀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히브리 사람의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으니 이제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을 걸어가서 주 우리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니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고 요구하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가서 이집트 왕에게, 바로 왕에게 똑바로 내 마음을, 내 뜻을 전해라. 이스라엘 사람들을 놔줘라. 내가 이들을 통해서 제사를 받길 원한다. 내 말을, 나의 뜻을 바로에게 똑똑히 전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430년의 노예 그 어려움에서 고통 속에서 해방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내 백성을 놓아줘라. 내 백성으로 나를 예배하게 해라. 제사하게 하라. 그거 아니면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셨겠습니까? 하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도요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구약시대에나 신약시대에나 지금 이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성령 시대에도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은 딱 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배운 사람? 건강한 사람? 잘생기고 예쁜 사람? 권력과 돈이 많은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후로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제사 드리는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시고 그런 자를 축복하시고 그런 자 삶 가운데 에벤에셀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이 우리 뚝섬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한 번의 반복되는 예배를 할지라도요, 우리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지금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와 방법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에벤에셀의 길로 지금 우리의 삶을 이 예배를 통해서 인도해 주시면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 에벤에셀을 주신 하나님의 감사합니다. 그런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자리가 사라지지 않는 한, 우리 삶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동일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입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PPT를 보여주시죠. PPT를 보여주시면 첫 번째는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배는 승리의 자리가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예배가 우선되어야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삶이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불편하다 할지라도 예배의 자리를 꼭 지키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런 자를 찾으십니다. 그런 자에게 에벤에셀의 은혜를 주십니다. 구역 예배, 중보 기도 예배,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주일 예배, 오후 예배, 매일 드리는 예배가 그렇게 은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똑같은 목사, 똑같은 예배가 반복되는 그 예배 가운데 어떻게 매일 매번 예배 시간마다 은혜가 될 수 있고 매번 어떻게 결단과 헌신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예배하는 자의 삶이고 하나님이 찾는 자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은혜가 없고 불편하고 어려워도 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축복하실 것이고 에벤에셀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릎 꿇힌 것처럼 우리가 이 예배를 지키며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이 세상에 내 앞에서 우리 앞에서 무릎 꿇는 삶을, 승리하는 삶을, 이기게 하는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승리하는 삶, 에벤의 삶을, 에벤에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뚝섬교회, 특별히 우리 9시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